Oh, excuse me. Oh, maybe sunrise is from this side, right? This is west. I want to go there. Yeah. If possible. <laughs> Oh, is it possible?
Yes.
Okay, I'm gonna try. Thank you very much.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하의 여행일기입니다. 지금은 아침 6시이고요. 이스라엘 여행의 이튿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깨니까 5시 반이더라고요. 그래서 뒤척이다가 그냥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일어난 김에 일출을 보려고 합니다. 여기구나. 어허. It's locked. 반대편 엘리베이터 시도해야 되나? 이걸 갈수록 쉽진 않거든요. 못 갑니다, 옥상. 낚였어요. 한 30분쯤 남았을 거예요, 해가 뜨기까지. 시간은 넉넉한데, 여기 진짜 되게 여러모로 베트남 느낌이 납니다. 처음에 오자마자 약간 호치민이랑 하노이를 반반씩 섞어 놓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걸어서 이렇게 마주하니까 진짜 되게 베트남 느낌 나네요. 트램 공사 중이래요. 그래서 도로를 다 막아놔가지고 여기가 차가 그렇게 막히는 거랍니다. 어제도 뭐 공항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30분 걸린다 했거든요. 근데 1시간 걸렸단 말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그들이 얘기한 시간이 2배가 걸렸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 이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토요일, 일요일이 휴일이 아니라 금요일, 토요일 요 이틀이 휴일이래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 동네는 거의 모든 표지판들이 히브리어랑 그리고 아랍어랑 그리고 영어 이렇게가 병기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의 이름과 사진들이 다 붙어 있죠. Bring him home now. 보면 아시겠지만은 가자 지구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이렇게 아직까지 48명인가가 억류돼서 못 돌아오고 있는 중이래요. 여기는 희생자분들을 추모하는 공간입니다. 제가 알던 것보다 훨씬 더 희생 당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거의 300명 가까이.
여러모로 생각이 많아지네요. 호텔에서 하는 영화관인 중입니다. 호텔 시네마가 아니라 그냥 시네마 호텔이네. 야씨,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으면 개뻘쭘할 뻔했다. 바우하우스 양식으로 지어진 그런 호텔이래요. 여기 같은 경우는 독일 엔지니어들이 이 도시를 개발하는데 굉장히 많은 공헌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독일에 뭐 좀 유행하던 디자인 사조죠. 바우하우스를 채택한 그런 건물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게 되게 좀 기능을 중시하고 그리고 좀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던가 그런 성향을 가진 그런 디자인 사조라고 들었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엄청 귀엽게 생겼네. 근데 추루가 없단다. 아, 근데 해는 이미 진즉에 다 떠버린 것 같죠? 일출 시간이 이미 지났습니다. 그래서 해보는 거는 포기를 했고요. 저는 여기서 1km 정도. 안녕. 미안하다. 텔아비브에까지 한식 디저트 카페가 있다니. 빙수집입니다. 빙수집. 빙수랑 허니 브레드 이런 거 파네요. 소빙이래요. 소빙. 뭔가 느낌이 이 언덕의 끝에 있는 조개 시장인 것 같죠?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7시부터 그랬는데 아직까지 문을 이렇게 온전히 열지는 않았네요. 궁금하네, 뭘 파는 데들인지. 약간 여행자들한테 파는 것들, 막 동네 사람들이 자주 쓸만한 그런 재래시장은 아닌 것 같죠. ATM 되게 귀엽게 생겼다. 얘가 돈을 지킬 수 있나? 그리고 통째로 털어가기 너무 좋게 생겼는데? 카페가 있고, 뭐 비싸봐야 16셰켈이거든요? 라고 말하고 깨달았습니다. 지갑 안 들고 왔네? 멍청한 새끼. 뭔가 여기 약간 진짜 같은 느낌인데? 미친 거야? 회오리 감자 하나 15,000원 실합니까? 핫도그 하나 20,000원 실합니까? 이걸 Korean corn dog라고 하는구나. 아침부터 또 이렇게 국뽕 한번 빨고 시작하네. 제일 비싸요. 심지어 42셰켈입니다.
가방 가게도 있네. 뭐 많다. 루이비통도 있고 고야드도 있네요, 저기. 오, 졸라 잘생겼어. 저 친구 대존자리야. 어느 나라 말이지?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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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거 보면 이슬람 분들인가? 되게 평화롭네요. 이 나라는 물이 굉장히 귀한 나라잖아요. 근데도 웬만한 식재료를 다 자급자족 한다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참 궁금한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렇게 국기를 갖다가 되게 일상적으로 걸어놓고 사는 것 같아요. 아파트 같은 데도 보면은 저 다윗의 별이 박혀있는 그런 천이 흩날리는 모습을 정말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 안에도 보면 저 안에 이스라엘 국기 있죠? 16셰켈이면 어제 먹었던 커피 한 잔이랑 똑같네요. 7,500원. 저 방울토마토 한 팩에 7,500원. 아, 이게 단위가 키로구나. 키로에 15셰켈이면 싼데? 그러니까 이 싸다는 게 절대적으로 싸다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싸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막 두 배씩 하고 그럴 줄 알았어요. 전혀 그렇지 않네요. 당근 키로에 5셰켈. 5셰켈이면 한 2,100원, 200원? 키로에. 양파도 키로에 5셰켈. 뭐지? 야채 한국보다 싼 것 같은 느낌인데? 와, 미쳤다. 고구마 실한 거 보세요. 내 팔뚝보다 커? 겁나 커요. 이 빵집은 업력이 20년이 됐답니다. 달달한 냄새 장난 아닌데? 요즘 재밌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정해진 시세가 있어서 거기에서 약간 왔다 갔다 할 줄 알았는데 가게마다 이 가격의 편차가 꽤 심합니다. 좋은 물건 아닌 물건 차이가 큰가? 이거 어제 먹었던 거다. 이게 포도잎이래요. 포도잎에 밥 같은 거를 향신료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찌는 거래요. 근데 민트 맛이 되게 강했어요. 그래서 호불호가 좀 있겠더라고요. 저는 괜찮았는데.
와, 빵 졸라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어. 게당이겠죠? 근데 이건 좀 비싸다. 개당 카드 환율로 9,000원이 넘네. 크기는 한데 수입산은 없을 거고 이게 웬만하면은 전부 다 국산일 텐데. 아, 물 한 방울 안 나는 곳에서 이렇게까지 다 식량을 자급자족하고 그것도 이걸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조달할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와, 맛있겠다. 이 집이 저기보다 좀 더 제대로네. 수박이 개달아요, 여기. 저 졸라 맛있거든요. 좀 이따 뷔페 가서 먹어야겠다. 조식 뷔페. 끝이 났습니다. 시장 구경은 여기까지예요. 이 동네에서 가장 큰 시장인 것 같아요. 왠지. 카르멜 마켓이었습니다.